2023년 1월 8일부터 중국은 해외에서 입국하는 한국인을 비롯해 외국인에 대한 코로나19 격리를 해제할 전망입니다. 해외 입국자에 대한 격리까지 완화할 것이란 기대감은 현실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중국 매체인 질르타오티아오는 2022년 12월 11일 중국 당국이 내년 즉 2023년 1월 9일부터 국경을 전면 개방할 것이라는 기대가 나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해외 입국자가 5일 동안 격리 없이 사흘 동안 의료기관에서 코로나19 검사만 받으면 된다고 전했습니다. 이전에는 5일 동안 의무격리, 3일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했습니다. 이는 중국 정부가 제로 코로나 조치를 사실상 폐지한 데 이어 외국인 입국도 완화해 경제를 완전히 재개하려는 중국 정부의 신속한 움직임입니다. 또한 중국이 이르면 내년 즉 2023년 1월 9일부터 홍콩 주민의 중국 여행을 격리 없이 허용할 것이라고 광둥성 보건당국의 소식통을 인용해 홍콩 매체들이 보도했습니다. 홍콩의 경우 코로나 이후 3년간 꽁꽁 봉쇄해온 중국의 빗장은 풀리고 있습니다. 중국 내 단체 여행이 허용되고 홍콩은 12월 1일부터 입국자들에 대한 의무격리도 없앴습니다. 홍콩 보건부 장관은 국제선 비행기가 홍콩에 도착한 후에 승객들은 어떠한 제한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당장 오늘부터 세 차례 백신 접종과 코로나19 음성 확인만 받으면 그동안 제한됐던 식당 등 다중이용시설 출입도 가능합니다. 공공장소 입장 시 의무 사항이던 코로나19 QR코드 스캔도 12월 14일부터 중단됐습니다. 따라서 홍콩을 시작으로 중국 본토의 개방화 움직임이 빨라질 전망입니다.